운영사무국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운영사무국이 저 가고 물어보고. 아, 네. 아니, 다녀오세요. 아, 이거 너무 서 있다.
이제 마지막
시켰어?
저 먹어볼까요?
약간 <laughs> 우리가 먹었던 거랑 비주얼이 좀 많이 다른데?
짠!
제가 이번에 국제도서전 가서 행사만 하고 바로 나와가지고 다른 부스를 거의 못 봤어요. 그래서 따로 구매한 것도 없고 디자인이음에서 제가 한 2시간 정도를 짧게 부스를 봐드렸는데 그때 부스를 봐주고 선물로 받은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되게 귀여워가지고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 이번 베어 매거진 주제가 그림책인데 앞에 서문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. 옛날 옛날 한 옛날 어린 꼬꼬마 시절 행복하게 그림책 보셨나요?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뭔가 주제도 어떤 여름의 발랄함이랑 좀 잘 어울리는 주제인 것 같고, 그림책이 사실 꼭 어린이가 보는 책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좀 성인이 돼서도 볼 수 있는 그림책들도 소개가 돼 있고, 제가 이거 매거진을 보다가 너무 반가운 그림을 봐가지고, 이게 뭐냐면 제가 교보에서 그림책 섹션을 보다가 첫눈에 반해가지고 쭉 읽었던 작품인데, 작품 제목은 수박 수영장이에요. 근데 이게 동네 사람들이 이 수박이 동네 사람들한테 하나의 이제 수영장이 돼준다는 발상으로 시작되는 이야기인데, 진짜 그 발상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근데 그 발상만큼이나 그림체도 너무 사랑스러워가지고 이건 정말 어른들도 읽어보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치즈책인데, 제가 작업실에서 와인을 좀 자주 마시는데, 와인을 잘은 모르지만 좀 드라이하고 좀 무겁고 이런 와인을 좋아해요. 근데 와인을 마실 때마다 어떤 치즈를 먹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되더라고요. 이 그림책이 치즈에 관한 얘기인데, 안에 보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치즈 종류들도 있고, 치즈를 먹을 때 필요한 것들, 치즈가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좀 앞으로 제가 치즈를 고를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유리컵인데 선물로 주셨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이 잔을 눕혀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. 이렇게? 누워지네. 아까는 자꾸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눕히면 이렇게 섰는데 왜 방금은 또 누워졌지? 하여튼 이 로고가 굉장히 좀 귀여워요. 여기다 아이스 커피 마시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. 정말 하나도 실용적이지 않은 국제도서전 리뷰였는데 그래도 책이 중심이 되는 이런 큰 축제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고 많은 분들이 이런 페어를 통해서 책을 좀 더 뭔가 흥미롭고 유익하게 소비를 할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자리가 앞으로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8월 말에는 부산에서 그리고 9월이랑 11월에는 서울에서 이런 북페어가 있을 예정인데 다시 많은 분들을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